네, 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다섯 번째 시간 10월 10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며 묵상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의 조명이 되어 주셔서 주님의 말씀 밝게 깨달아 알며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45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표준새번역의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 왕이 되어 다스린 지 4년째가 되던 해에 예언자 예레미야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불러주어 책에 받아쓰게 하였다. 그때 예언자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대 바룩에게 전하라고 하시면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소. 주님께서는 그대가 언젠가 주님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이제 꼼짝없이 죽게 되었구나. 나는 탄식으로 기진하였고 마음 평안할 일이 없다라고 말한 것을 기억하고 계시오. 주님께서는 나더러 그대 바룩에게 전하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나 주님이 말한다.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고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한다. 온 세상을 내가 이렇게 다스리거늘 내가 어째 이제 큰 일을 찾고 있느냐? 그만두어라. 이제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재앙을 내릴 터인데 너만은 보호하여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의 목숨만은 건져주겠다. 나 주님의 말이다. 아멘. 네, 바룩이라는 사람은 예레미야의 말을 기록했던 서기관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것을 회중들에게 선포할 때 그것을 기록하게 하고, 때로는 예레미야가 직접 회중에게 말씀을 전할 수 없을 때 대신하여 선포하게 했던 그런 인물이었던 거죠. 오늘 말씀의 1절을 보면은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왕이 되어 다스린 지 4년째가 되던 해라고 나옵니다. 이때가 바로 BC 602년입니다. 바벨론의 예루살렘 침공이 있기 전 시기예요. 1차 침공 이전. 그러니까 이거는 45장이 44장 이후의 기록이라고 볼 것이 아니라 연대상으로 보면은 36장 뒤에 위치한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사건을 바룩이 예레미야와 같이 이집트에까지 끌려가고 그곳에서 예레미야를 통해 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기록하고 난 이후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얘기했듯이 44장은 예레미야 사역의 가장 최종 기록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45장, 그것도 이제 46장 뒤에도 있어요. 물론 46장에서 49장까지는 독립된 기록입니다. 주변국들에 대한 예언이 담겨 있고요. 근데 45장을 44장 이후에 연대상으로 보면 36장 뒤에 위치해야 할 내용이 45장으로 44장 뒤에 배치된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는 이런 특이한 사항들을 또 한번 유심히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왜 그런 의도를 가지고 기록하셨을까? 우리에게 성경을 전해주셨을까를 한 번쯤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26장부터 44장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는 자들이 도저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는 생각되지 않는, 용납될 수 없는 죄의 상태를 폭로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유다를 그리고 예루살렘을 멸망시킬 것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바룩도 당대의 신앙적 부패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는 자들의 패역을 보면서 깊은 절망감, 그리고 예레미야와 함께하면서 사람들에게 겪게 되는 억울한 일들이 많았을 겁니다. 당시에 유다 백성 전체가 예레미야를 핍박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민족적 왕따였어요. 그런데 그런 그가 하는 말을 기록하고 전달하는 역할을 바룩이 감당했다는 거죠. 그런 그의 삶이 결코 순탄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또 시대적 특징들을 살펴보면은요, BC 605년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집트와의 갈그미스 전투에서 승리를 한 때입니다. 자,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면서 고대 중근동의 패권을 장악하게 되죠. 그리고 605년 그 해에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가서 70년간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빨리 회개해야 한다. 회개하지 않으면 바로 그런 일이 생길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가 예언을 합니다. 이제 예레미야서 25장 1절, 9절, 11절에 등장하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성전 출입을 금지당하죠. 그래서 금지당한 예레미야가 서기관 바룩을 부릅니다. 바룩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을 기록하게 하고 자기를 대신해서 성전에 들어가서 회중 앞에 그 말씀을 소리내어 읽게 하는 거죠. 그게 이제 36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BC 605년 같은 해에 바벨론의 유다 1차 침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당시 고대 중근동의 국제정세가 요동치고 있었고, 또 남왕국 유다는 모든 측면에서 특히 영적 측면에서 심각한 고갈 상태가 되어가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예레미야와 바룩은 자신들의 개인의 신변만이 아니라 영적 생활에도 큰 변화가 있는 그런 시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서기관 바룩은 모든 기록에 있어서 자신의 의견을 담지 않았습니다. 그는 서기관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인 것을 인식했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의견이나 생각은 모두 배제한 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기록하는 그런 신실한 태도로 보여집니다. 자, 2절 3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제 45장의 내용에서 예레미야가 바룩을 위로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바룩에게 직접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2절에서 밝히면서 우리의 눈을 끄는 것이 3절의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이 36장 이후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모든 예언이 다 기록되지 않은 상태, 어느 정도 중간 정도 상태가 됐겠죠. 어쩌면 초기 상태입니다. 초기 예언을 기록하고 백성들에게 읽습니다. 36장에서. 그러고 나서 사람들의 싸늘한 반응, 냉담한 반응, 거기다 조소, 그리고 예레미야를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로 매도하면서 바룩을 또 몰아세우는 사람들을 경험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룩의 마음 상태가 엿보이는 말이 3절에 등장하죠. 주님께서는 그대가 언젠가 주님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이제 꼼짝없이 죽게 되었구나. 나는 탄식으로 기진하였고 마음 평안할 일이 없다라고 말한 것, 그것을 주님께서는 기억하신다고 합니다. 지금 바룩의 마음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겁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록하고 또 회중들 앞에서 소리내어 읽는 36장에 나와 있는 사역을 감당해야 했던 하나님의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이 회개하기는커녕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말이라고 매도하고 또 그 주님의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태우는 사건까지 등장을 하죠. 예레미야와 자신을 거짓 선지자로 몰아세우는 그런 억울한 상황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는요, 그의 출신을 보면 명문 가문의 출신입니다. 가족들이 정부 고위직이 많았어요. 먼저 할아버지 마아세는 왕의 고관으로 예루살렘 성읍 전체를 관장했던, 그래서 예레미야 32장이라든가 역대하 34장을 보면 그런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또 그의 동생 스라야는 수석 보좌관이었어요. 왕의 수석 보좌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처한 현실은 지금 어떻습니까? 36장을 보면 기득권 세력의 배척을 당하고, 또 43장의 내용을 보면 일반 백성들의 모욕과 욕설까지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의 마음은 너무나도 고통스럽다라는 거죠.
지금 바룩이 하나님 앞에서 혹은 마음속으로 고통이라고 쓴 단어는 성경에서는 마크옵이라는 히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요, 육체적, 정신적 모든 고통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사용됐던 성경의 용례가 출애굽기 3장 7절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후손들이 애굽의 고된 핍박에 아주 고역에 그냥 고통스러워할 때 사용됐었습니다. 그리고 시편에서도 마음의 근심으로 고통스러워하는 대목에서 쓰였던 단어였던 것이죠. 바룩은요, 지금 남왕국 유다의 영적 현실 그리고 자신이 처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심각한 정신적이고 육체적인 고통 가운데 탄식했던 것을 우리는 3절의 기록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4절을 보니까요. 먼저 하나님은요, 모든 것의 창조의 주님이시고 통치의 주님이신 것을 바룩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마도 바룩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회중 앞에서 소리내어 읽을 때, 아, 이 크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극적인 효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기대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른 예언자나 선지자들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 그리고 회중들의 극적인 반응을 경험하는 그런 사역을 기대했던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도 어쩌면 그럴 때가 있진 않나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그리스도인인데 하며 내 인생에 극적인 반전이 일어나기를 그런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도 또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절 상반절을 보니까 내가 큰 일을 찾고 있느냐? 여기서 큰 일은 뭘까요? 히브리어로는 게돌로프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게돌로프. 이 게돌로프라는 단어가 사용됐던 용례를 살펴보면은 창세기 12장 2절에 큰 민족, 그래서 양적인 크기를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많은 용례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위대한 사역이라든가 또 모세와 같은 인물이 미치는 영향력, 그래서 11장 3절에 위대한 인물이라고 모세를 말하는 것이나 사무엘상 12장 16절에서 사무엘이 고별사를 남기면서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 말할 때 그때 큰 일이라고 또 위대한이라고 사용되는 단어가 바로 이 게돌로프라는 큰 일이라는 단어에 사용된 말입니다. 바룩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또 자신의 가문이라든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뭔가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고 싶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존경받는 인물이 되고 싶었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막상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돌아온 것은 냉소적인 반응, 욕설, 비난, 그리고 자신을 적대하는 상황을 보게 되는 것이죠. 굉장히 얼마나 당황스럽지 않았을까? 그런 바룩에게 하나님께서는요, 큰 일을 포기하라고 5절 후반부에서 얘기합니다. 5절 후반부를 보니까 그만두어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무슨 약속을 주십니까? 내가 너 목숨만은 살려줄게. 무슨 영화에서처럼 목숨만은 살려드릴게, 뭐 이런 뉘앙스가 아니에요.
바룩이 어떤 위대한 인물이 될 그릇이 아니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에서도 앞으로 재앙에 대해서 지금 예언하고 있잖아요. 그 모든 재앙 속에서 바룩의 생명을 건져주시겠다, 살려주시겠다라는 언약을 남기시는 거죠. 이것이 바룩이 예레미야와 함께 사역하는 초창기 혹은 중간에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다시 기록이 이 44장 이후에 오게 되는 의미가 바로 여기에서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그 언약은 바룩이 어떤 상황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날로 처참해져가는 상황입니다. 수많은 위기와 비난, 그리고 동족들의 공격, 예루살렘의 패망, 그리고 이집트까지 끌려가는 그런 사건들을 겪으면서 계속해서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되는 말씀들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생각했던 큰 일이 바로 자신의 욕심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진정으로 큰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어쩌면 깨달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을 감당하도록 끝까지 생명을 지켜주시겠다는 주님의 언약이 바룩에게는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고 또 원동력이 되었을까요? 그래서 44장 이후에 예레미야 사역의 모든 사역의 기록을 마치고 나서 바로 45장에 이 기록을 배치한 하나님의 의도도 바로 그런 의미가 아니었을까. 살아남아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본분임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코로나19의 상황을 겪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는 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예배하는 것도 그리고 모이는 것도 쉽지 않죠. 거기다가 교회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밝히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요즘 나타나는 현상들이 교회로 사용하겠다고 하면 건물주들이 건물도 빌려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도 임대해서 교회를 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남 얘기 같지가 않습니다. 누구나 그리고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칭송받을 만한 큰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세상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할 태도는 겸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에 위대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 인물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그들이 인생에서 위대한 일을 했다라고 칭송받는 그 일에 대해서 계획한 적이 한 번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그 일을 바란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그저 주어진 순간, 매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겸손한 태도를 시종일관 유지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할 태도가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중고등학교 시절이나 아니면 학생 때 그런 것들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10년 후에 내 모습, 20년 후에 내 모습, 이렇게 계획을 세우면 그대로 될 확률이 높다. 과연 그럴까요? 그것은 내 계획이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어떻게 이루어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계획을 알면 이룰 수 있을까요? 아니요. 매 순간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겸손한 태도로 살아갈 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위대한 큰 일을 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바룩의 생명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겠다는 그 말을 듣고 그 언약을 듣고 바룩은 어떤 어려움에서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전하는 사명을 포기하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는 언약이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을 주셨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과 같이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모든 죽은 사람들이 무덤에서 일어나는 것, 부활의 육체로 살아나는 것, 그리고 믿음을 끝까지 지킨 자들이 주님의 새로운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 동참하게 되는 바로 천국의 삶을 약속받은 사람들인 거죠. 우리는 그 언약을 굳게 믿으면서 주님 앞에 겸손하게, 하지만 세상 앞에서는 당당하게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룩이 만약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받은 이 45장의 말씀을 그 당시에 믿지 않았다면, 주님께서 또 바룩에게 하신 그 생명을 지키시겠다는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어떻게 오늘 이 예레미야서를 읽고 배우고 묵상할 수 있었을까요? 바룩은 그의 기록이 지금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큰 감동과 힘을 주리라고 생각했었을까요? 그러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 시대에 겸손히 순종한 그 바룩의 삶을 통해 우리는 오늘 주님의 큰 일을 기대하고 또 주님 앞에 겸손하게 오늘도 믿음을 지키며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며 묵상하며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 바룩의 삶을 한 번쯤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그리스도인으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때 겪게 되는 아픔과 고난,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 그리고 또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우리가 보며 오늘날 내 삶에 적용해야 할, 그리고 내가 붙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은 무엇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답답한 현실에서 정말 주님 앞에 너무나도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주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도 그리스도인답게 주님의 자녀답게 겸손하게 아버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를 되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가야 할 곳을 가게 하시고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할 것들을 행하게 하는 그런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